복식호흡을 해야 정확한 전달력은 물론 오래 말해도 목이 아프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복식호흡 열심히 하고 잘했는데 오랫동안 말을 하면 목이 아프고 확실하고 자신감 있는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다고요. 네, 이것은 복식호흡을 복식 발성으로 연결을 하지 못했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입니다. 네, 이런 증상들은 필라테스 강사님들, 그리고 퍼스널 트레이너 하시는 강사님들, 그 외 영업이나 상담을 하면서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에게 나타나는 증상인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복식호흡을 통한 복식 발성으로 말하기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모든 말하기에 평소 의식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한번 누가 얘기했다고 그때 우연히 한번 생각이 나서 그때만 의식하지 않으신가요? 말하기는 습관이거든요. 내가 평생 정확하고 확실한 전달력으로 목 통증 없이 오래오래 말을 하고 싶으시다면 습관을 바꾸셔야 됩니다. 내가 말을 할 때마다 복식호흡을 통해서 말을 해야지 라고 의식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 보면 한 보이그룹이 자다가도 탁 치면은 그 음악이 나왔을 때 몸이 그냥 자동적으로 반응해서 춤을 췄다라는 그 일화처럼 제대로 된 말의 체력을 가지고 싶다면 이 복식 호흡을 평소에 의식을 하며 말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화날 때나 웃을 때나 짜증날 때 발성 기관들이 조금씩 다르게 움직이거든요. 그때 그 신체 감각을 잘 인지를 하면서 모든 말하기에 복식 호흡을 중심을 잡고 소리낸다라고 의식을 하셔야 됩니다. 먼저 첫 번째는 복식 호흡이 먼저입니다. 이거는 몇 번을 말해도 부족하지 않죠? 복식 호흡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1분 만에 복식 호흡하는 트레이닝 영상에서 확인을 해 주십시오. 복식 호흡을 위해 제가 가장 강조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입김 발성입니다. 배를 손에 대고요. 배가 꺼지는 걸 느끼면서 따뜻한 입김을 불어주면서 숨을 참고 소리를 밑으로, 반동으로 깊게 들어오는 걸 느끼시는 겁니다. 세 번 가보겠습니다. 배가죽, 등가죽까지 끝까지 들러붙이시고요. 네, 골프공에 항문이 있다 생각하시고 끝까지 쪼아주세요. 그리고 숨을 참겠습니다. 10, 9, 8, 7, 5, 4, 3, 2. 몸속 깊숙한 곳까지 숨이 들어오는 것을 느끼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소리길을 통해 진동이 있는 흐를 끼워 끝까지 뱉어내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왜 흐로 하는 거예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겠죠. 네, 이 흐는 히읗자가 성문음입니다. 목청소리라고 하는데요. 성대를 진동시켜 나오는 소리의 시작을 만들어주는 자음이기 때문에 이 흐를 넣는 겁니다. 항상 소리는 먼저 올바른 성대의 진동을 통해 좋은 소리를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입모양을 만들어서 소리를 낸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 진동 있는 흐는 어떻게 끼우느냐? 배에서 시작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배를 누르면서 진동이 있는 흐를 끼우는 것이 중요한데요. 흐! 이것이 아니라 후 이렇게 소리 길로 나오는 거죠. 모든 소리에 일정한 진동이 있어야 됩니다. 소리가 흐 이렇게 틀어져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숨을 끝까지 뽑아내는 겁니다. 소리가 안 나온다고 해서 절대로 흐 이렇게 목에 힘을 주시면 안 됩니다. 소리를 내야 되는 것에 집착하지 마시고 목 쪽으로 소리가 올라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숨을 참아주시면 됩니다. 복식호흡을 통해서 입이 배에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중심을 잡아서 흐 이게 아니라 후 이렇게 통하는 소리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때 가장 여러분들이 유념하면서 연습을 하셔야 되는 게 이 신체 감각입니다. 이렇게 배에서부터 후 하고 나올 때 어떻게 숨이 이렇게 연결돼서 나오는지 내 몸의 신체 감각을 잘 느끼면서 하셔야 평소 말을 할 때도 잘 연결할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 주십시오. 자, 이 흐를 끼워서 소리길로 끝까지 숨을 뽑아내는 트레이닝을요, 시간을 늘려가면서 할 겁니다. 먼저 10초 가보겠습니다. 후. 다음은 20초 가겠습니다. 후. 다음은 25초 가보겠습니다. 후. 마지막으로 단어의 첫 음절에 배를 더 깊이 누르는 겁니다. 자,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 배에서부터 시작되는 진동이 있는 흐 이렇게 누르셨죠? 이 느낌을 가지고 첫 음절에 더 깊이 누르면서 소리길로 소리를 뱉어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특별한 자신감을 꺼내어 확실한 변화를 선물하는 강사 민지나입니다. 이것이 아니라요. 진동 있는 흐를 생각을 하시고 입이 배에 있다 생각하시고 첫 음절을 깊이 한번 눌러보십시오. 특별한 자신감을 꺼내 확실한 변화를 선물하는 강사 민지나입니다. 이때 바로 입으로 쏘는 것이 아니라 복식 발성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배부터 눌러서 연결되는 것이 빠르게 진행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요, 전달력 있고 자신감 있는 목소리가 1분 만에 만들어집니다. 지금까지 복식호흡을 복식 발성으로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을 보고 열심히 연습을 해보신다면요, 오래 말해도 목 통증 없이 확실하고 자신감 있는 전달력으로 사람들에게 말하는 멋진 님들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최고.